주 앞에 나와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나에게 나타났습니다. 일어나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외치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선지자 요나는 자기 생각대로 자기 판단과 감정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여서 하나님의 명하신 니느웨와는 정반대가 되는 다시스로 갑니다. 동쪽으로 가라고 했는데 서쪽으로 간 것입니다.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갑니다. 그런데 그가 아무리 다른 방향으로 도망가도 하나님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십니다. 어느 곳에나 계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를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니느웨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의 계획을 취소하지 아니하신 것입니다. 요나서는 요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라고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십니다. 피로 값주고 사신 그 백성들을 그냥 버리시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다시스로 도망하려고 욥바를 갔습니다. 그때 마침 요나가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나 뱃삭을 주고 비싼 뱃삭을 주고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랐습니다. 그런 요나를 만약에 하나님이 버리셨다면 이야기는 지난주일 말씀으로 끝났을 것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는 일은 상상할 수 없는 것이니 그 요나를 용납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그러셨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요나를 버리셨다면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버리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선지자의 직책에서 파면시키셨다. 말씀을 거역한 요나는 있으나 마나한 선지자였다. 하나님은 다른 선지자를 쓰시기로 결정하셨다. 마지막 자비를 베푸시는 의미로 요나가 다시스로 아주 떠나가 버리도록 바다를 잔잔케 하셨다. 이렇게 이야기가 끝났다면 요나는 별 볼 일 없는 존재가 되었을 것입니다. 아무도 요나라는 이름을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역사상 그 이름이 흔적도 남지 않는 존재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전 세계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심지어 어린아이들 가운데서도 요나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요나는 유명한 인물이 되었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도 요나의 이야기를 두 번 하십니다. 먼저 마태복음 12장 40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실까지의 3일 동안 땅속에 있는 것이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과 같은 비유에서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표적을 구하는 이들에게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다고 다른 곳에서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한낱 무명의 존재로 전락할 뻔했던 요나가 인류 역사에 기억되는 인물이 된 것은 요나의 배신, 요나의 무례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를 버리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요나를 버리지 않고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명자로 세워주십니다. 그때 만약 하나님이 요나를 붙잡지 않으셨다면 요나서도 없을 것입니다. 결국 요나서는 요나의 이야기라기보다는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요나를 향한, 그래서 그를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계획을 말씀해 주시는 그 사랑 이야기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책망하시기도 하고 깨닫게도 하시고 지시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각기 제 길로 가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고 직분도 맡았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귓전등으로 듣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방치하거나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끝까지 우리를 쫓아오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속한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계기를 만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한가운데 풍랑을 일으키시기도 하십니다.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도록 만드십니다. 그것이 요나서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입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면서 우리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추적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임재 앞에 돌아오시는 귀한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통해서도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심에 바다 가운데 큰 폭풍이 일어나 배가 거의 깨지게 된지라.
처음에 요나가 탄 배가 순조롭게 출항했습니다. 욥바를 출발해서 지중해를 관통해서 스페인까지 가는 아주 긴 여정을 항해하는 것입니다. 요나가 이스라엘 떠나서 이만하면 바다 한복판에 왔구나 싶을 정도로 긴 시간을 항해한 것입니다.
욥바로 되돌아가는 것도 불가능하고 다시스를 향하여 가는 여정만 남아있을 그 시점까지 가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때가 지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일으키십니다. 오늘날 풍랑은 자연현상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고기압과 저기압이 서로 만나서 바람이 불고 비가 오는 것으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본문에 기록된 큰 풍랑을 자연현상으로 설명하는 것도 틀린 설명은 결코 아닙니다. 하지만 자연현상 이면에 그것을 주관하시고 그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바람을 보내셨습니다. 큰 풍랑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바다에 큰 폭풍이 일어나게 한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요나서의 말씀입니다. 여호와 하나님, 저와 여러분이 믿고 의지하는 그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자연을 다스리시는 창조주이십니다. 우리는 요나서를 통해서 특별히 이 자연을 하나님의 뜻대로 자유자재로 이용하시고 활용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우리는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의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통해서 세상을 보는 시야가 넓어지고 구석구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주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요나가 승선한 배가 거의 파산할 정도로 큰 폭풍을 일으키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난 길로 가면 처음에는 순조롭게 보여도 결국에는 원치 않는 일, 감당하기 힘든 일이 발생합니다. 일어나지 말아야 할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폭풍은 한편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폭풍은 역설적으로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관심이요 하나님의 사랑의 징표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요나를 버리셨다면 요나가 어디로 가든지 관심 없으실 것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도 크고 작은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고난을 당합니다. 시련을 당합니다. 연단을 당합니다. 이해하지 못할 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나에게 왜 갑자기 이런 일들이 생기는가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바다 끝까지 도망가면 그곳까지 추적해 오시고 우리의 심령 깊숙한 곳을 다 꿰뚫어 보신 후 감찰하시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왜 나에게 이런 풍랑을 만나게 하시는지 이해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름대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우리들에게 왜 이런 풍랑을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것일까요?
몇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합니다. 주여 주여 합니다. 주일날 교회도 왔다 갔다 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냉정하게 볼 때 하나님이 그 인생의 주인이 아니에요. 사업에 너무 바빠요. 자녀에만 관심이 있어요. 건강에만 관심이 있어요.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에 관심 없어요. 하나님 뭐라고 하더라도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듣고 전혀 엉뚱한 길로 가는 그런 삶을 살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슬쩍 건드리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고 살 때 우리의 그런 모습을 깨우쳐 주시기 위해서 풍랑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과 말씀의 길에서 살짝 궤도 이탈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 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주일만 아니라 새벽에도 수요일 날에도 영성 집회도 잘 참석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남이 모르는 은밀한 죄가 있습니다. 자기도 이것을 갈등하며 있지만 그런데 선뜻 버리지 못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길과 말씀에서 궤도 이탈하게 되면 우리 안에 나도 모르게 은밀한 죄가 슬그머니 스며들어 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릅니다. 옆에 있는 배우자들도 알지 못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그런 부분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풍랑을 보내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우치게 하십니다. 회개하게 하십니다. 돌아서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성숙하게 되면 말씀의 길에서 궤도 이탈을 하지 않게 됩니다. 우리 모두 이런 성숙한 신앙의 경지에 들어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말씀의 길에서 궤도 이탈하면 하나님이 풍랑을 보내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라고 하면 우리는 선교사가 되어서 저 아프리카 오지를 간다든지 그런 것만 생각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의 종들만 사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사명은 우리 각자 삶의 현장에서 감당하게 됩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일하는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남을 위로하거나 혹은 우리의 재물과 시간으로 재능으로 힘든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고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조그만 일들을 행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내 일에 바빠서 내 이익에 급급해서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지 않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랑을 일으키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풍랑을 보내시는 궁극적인 목적은 사실 우리를 훈련시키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훈련에 대해서는 지난 금요일 날 영성 집회에서 우리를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드린 게 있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찾도록 하십니다. 우리는 편하고 아쉬운 것이 없으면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내가 신앙생활을 잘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모든 일을 편안하게 잘 되게 하시는구나, 내가 이만하면 됐다 하고 안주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보면 사공들이 목숨이 경각에 달리는 상황에 들어가자 자신들의 신을 찾습니다. 우리도 풍랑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풍랑이 일어날 때 우리가 즉각적으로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산 것은 아닌가? 나는 하나님의 길과 말씀에서 궤도 이탈한 것은 없는가? 나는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소홀히 하고 있지는 않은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놓친 부분을 빨리 찾아서 하나님께 잘못을 고하고 돌아오면 그 풍랑이 잠잠해집니다. 이런 과정과 연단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사는 신앙으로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살아가게 됩니다. 늘 예배자로 살아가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풍랑 가운데 계시지는 아니하십니까? 즉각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돌리고 내가 무엇이 잘못인지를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고 힘있게 날아오르는, 독수리같이 날아오르는, 힘차게 날아오르는 신앙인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큰 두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하늘의 복을 전하는 복의 통로로 불러주셨습니다. 모든 믿음의 사람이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너로 하여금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게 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똑같은 사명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복을 함께 나누는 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의 통로는 못 될지언정 재앙의 통로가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한 요나는 주위 사람들의 삶에 큰 피해를 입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복을 전달하는 사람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요나는 다른 사람에게 복을 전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요나는 뱃사람들에게, 함께 있는 그 배 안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험을 빠지게 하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배가 거의 깨질 정도로 다급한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모든 물건을 바다에 던져버려야 할 정도로 위급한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요나 때문에 말입니다.
사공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들은 각자 자기들의 신에게 자기 방식으로 살려달라고 기도합니다. 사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나름대로의 신이 있습니다. 무신론자, 말은 무신론자지만 사실은 신이 있습니다. 심지어 자기가 신인 사람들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 믿는 사람들도 큰 건물을 짓든지 또는 배가 출항하든지 어떤 행사라면 어떻습니까? 돼지머리 놓고 절해요. 왜 절합니까? 내 힘 밖에 있는 어떤 신이 날 도와달라는 것이에요. 우리 국가에서도 때로는 이 김해시에서도 어떤 행사를 할 때 돼지머리 놓고 절해요. 우리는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왜 합니까? 어려움 없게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신에게 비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다에서 많은 풍랑을 만나보았던 선원들은 이 풍랑이, 이 바람이 여사롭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잠깐 사이에 뱃사람들이 모두 모여 나름대로 통성기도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만 통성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신들에게 소리내서 불렀다. 쉽게 얘기하면 통성기도입니다. 우리 식에 하나님께 찾는 거고 그들 식에 신에게 찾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나름으로 믿고 의지하는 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요. 지금 대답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천지의 주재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관장하고 일인데 다른 신들이 얼쩡거릴 일이 아니고 그렇게 되어질 일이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공들은 모든 짐을 바다에 던질 수밖에 없는 처절한 상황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이 다시스에 가서 사업을 벌리기 위해서 그 배에 실었던 물건들입니다. 큰 돈을 벌어보려고 큰 꿈을 가지고 담겨있는 물건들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짐을 바다에 던질 수밖에 없는 그런 절대절명의 상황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요나 때문입니다. 요나가 그들에게 큰 민폐를 끼칩니다. 하나님의 사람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란 사람이 그 길을 벗어났기 때문에 그 공동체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서 이 세상에 목숨보다 귀한 것이 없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봅니다. 바닷 가운데서 폭풍으로 목숨을 잃게 되면 배에 실려있던 귀중품, 금은보화, 사업미천, 그리고 기계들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목숨을 잃으면 모두 끝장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정말 애지중지하고 할 수 있으면 이 모든 것을 지키면서 항해를 하기를 원했지만 여의치 못할 때는 할 수 없이라도 그것을 버려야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되어진 것입니다.
이 세상에 목숨보다 더 귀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목숨을 잃게 되는 상황이 닥치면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도 바다에 던질 수밖에 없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생명이 가장 귀하다는 사실을 귀뚱으로만 들어왔지만 다시 한번 확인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 생명이 내 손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도 알고 계신지요? 우리가 정말 이 사실을 안다면 우리가 소중하게 생각하고 추구했던 모든 것들을 바다에 던질 수 있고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귀중품이든 명예이든 재물이든 어떤 것이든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할 수 있으면 그것도 잡고 이것도 잡고 그리고 발버둥 치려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목숨이 위태해도 이것은 안 된다고 하면서 재물을 붙잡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을 섬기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쫓는 사람들의 기본 자세가 무엇입니까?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내가 주님 따를 테니까 세상 부귀영화의 모든 것 주시고요, 내가 그거 움켜쥐면은 하나님 이거 더 더 더 하면서 주님을 따르고 주임 앞에 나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만하면 하나님이 축복해 줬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내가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지, 거기에 만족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 생명을 찾아 움직이는 사람이라면 옛사람에 속한 것들을 때로는 모두 바다에 던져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유롭게 이 세상 그 어느 것에 속박당하지 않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언제나 인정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게 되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 목숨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70, 80년 사는 육신의 목숨도 중요하지만 영원히 살아가는 영생이라고 하는 것은 더더욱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명, 영생보다 더 귀한 것은 없습니다. 그 무엇과도 바꿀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생명이 가장 소중하고 귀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오늘 본문 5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작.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배 밑층에 내려가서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사공들이 풍랑 속에서 두려워합니다. 물건을 내던지며 두려워합니다. 물건을 내던져서 살기만 하면 좋겠는데 죽을지도 모른다는 두려움 가운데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바다를 항해하면서 풍랑을 만날 때 정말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입니다. 사실 무엇을 두려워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의 영성을 알게 됩니다. 귀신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귀신을 섬기고 있는 사람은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그래서 뭘 움직일 때마다 귀신 때문에 합니다. 이사할 때도 함부로 못해요. 거기 신이 있다고 그래서 신 없는 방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함부로 이사를 못하고 날 잡아서 갑니다. 왜요? 두려워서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무슨 두려움이 있습니까? 무엇이 우리를 두렵게 만듭니까? 불확실한 미래입니까? 어김없이 매달 날아오는 고지서가 두렵습니까? 건강을 잃게 될 것이 두렵습니까? 우리 모두 이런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인생은 보면 나름대로의 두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진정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그 어떤 두려움에서도 해방받고 담대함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자연세계를, 바다의 풍랑까지도 다스리시는 주관자이십니다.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시요 또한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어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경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이 그가 예비하신 축복을 그 백성들에게 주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보다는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를 원하고 나아가서는 내가 얻은 것에 만족하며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은혜와 자비와 사랑을 얻어내는 방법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폭풍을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이런저런 두려움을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미래를 두려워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이 세상에서 두려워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것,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진정 지식의 근본이요 행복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진짜 똑똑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두려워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았습니다. 그의 삶에 수많은 어려움과 역경, 죽음의 공포 속에 있었지만 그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시편 23편 4절을 한번 보십니다. 시작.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수없는 죽음의 공포 속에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갔지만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다고 그랬습니다. 왜? 진정 하나님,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죽이려고 하고 에워싸고 있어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피난처요 반석이요 요새가 되신 하나님, 졸지도 주무시도 않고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두렵지 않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으면 세상에서 겪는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두려워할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진정 똑똑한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 깊은 잠에 빠져 있을 때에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하나님을 두려움이 없이, 세상에 두려움 없이 그렇게 살아갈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뱃사람들이 풍랑 때문에 두려워하는 동안 요나는 배 가장 밑층에 내려가서 거기서 깊은 잠에 빠졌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상관없이 잠을 자고 있습니다. 어떤 이는 잠을 잘 때 아주 예민해서 누가 발자국 소리가 나든지 조금만 소리 나도 잘 깨는 사람이 있어요. 저희 집 사람이 그렇습니다. 우리는 애들이 나가든지 뭐하든지 알람도 필요 없어요. 아주 예민하게 깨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머리만 대면 무슨 일이 밤새 있었는지 도무지 모릅니다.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모른 채 잡니다. 깊은 잠에 빠진 거죠. 여러분, 요나는 배 밑에 들어가서 풍랑이 그렇게 몰아치고 그리고 배에 있는 물건을 다 바다에 던져버려야 할 그런 긴박한 상황에 있는데도 아무런 감각이 없이 깨닫지 못하고 어떤 상황이 되고 있는지 모른 채 잠을 자고 있다는 것이에요.
배에 있는 모든 선원들이 자기 신에게 온 힘을 들여 부르짖고 부산을 떨고 있는데 요나는 누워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쪼그리고 앉아서 잠을 자는 게 아닙니다. 아예 속편히 누워서 깊은 잠을 잡니다. 그러니 두려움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에요. 두려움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자고 있습니다. 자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어려워졌는데도 본인은 깨닫지 못합니다. 왜요? 잠을 자고 있으니까. 깊은 잠을 자고 있으니까. 깊은 잠에 빠진 사람의 특징은 두려움이 없다는 것이, 뭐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두려워하시는지요? 여러분이 두려움이 없다면 무엇 때문입니까? 창조주요 구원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이십니까? 아니면 깊은 영적인 잠을 빠져있기 때문에 어떻게 돌아가는지 뭐가 뭔지를 몰라서 두려움 없이 겁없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으신 것인지요? 혹 깊은 영적인 잠에 빠져 있으시다면 깨셔야 합니다. 상황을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가셔야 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죽을지 모릅니다. 더 어려운 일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 성전에 들어가기만 하면 우리가 새로워지는 게 아닙니다. 새로워져서 들어가야 합니다. 잠에 깨서 들어가야 합니다. 그렇게 세상 일에 사업에만 취해 살아가면 안 되십니다. 자식 뒷공무원만 쫓아다니며 살아서는 아니 되십니다. 하나님을 찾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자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요나가 누워서 속편히 잠을 자도록 내버려 두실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피로 값주고 사신 사람이니까. 하나님은 그 자녀가 영적인 잠에 빠져 있을 때 흔들어 깨우시는 것입니다. 혹 지금 하나님이 여러분을 흔들어 깨우고 계시지는 아니하신지요? 깨십시오. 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때로 우리 잠속에서 있던 다 아는 것 같아요. 근데 깨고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진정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어려움의 폭풍을 주셔서 깨라고 하십니다. 이 음성을 듣고 돌아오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